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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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 야, 그거 나 줘. 야, 여기, 여기다 뿌려봐, 여기다 뿌려봐, 여기다 뿌려봐. 야, 쟤 죽여 그냥. 쟤 죽여 그냥. 야, 쟤 그냥 죽여. <laughs> 야, 나도 뽑아볼까? 에이, 여러분들 설마 나도 응, 레오파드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열매 하나 뽑아보면은 아, 나는 연기 나오고 누구는 레오파드 주고. 아이, 정말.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어, 마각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자, 옛날부터 마각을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이제 그 불피가 업데이트가 된다면, 물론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음 바다 이벤트가 나올 확률이 있단 말이야 얘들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마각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마그마를 무제를 살까? 나중에라도 활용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마그마 정도는 뭐 무제를 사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천삼백 로벅스네. 음... 품은 얼마나 있냐고요? 지금 천사백구십칠 개 있는데 예예 만 천사백구십칠 개 됐습니다. 예, 일단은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그마 이거 mastery부터 좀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해보는 걸로 합시다. 일단 바로 먹어주고 어, 먹어보고 생각하는 거지. Z. 오! 오, 야, 야, 뭐, 어, 오잉? 오잉? 얘들아, 마그마 노각 퀄리티가 괜찮은데? 어, 잠깐만. 오잉? 여러분, 마그마 노각 리메 된 적 있어요? 마스는 깔끔하게 삼백까지만 좀 올릴게요. 한 십오 분이면 되지 않을까 얘들아? 경험치 두 배권 하나 사주고요. 자, 아, 박스! 오, 이게 안 죽네. 잠깐만. 생각보다 데미지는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무장색을 안 켰구나. 박스! 크, 기계 맥힌다? 응, 마스 다 찍었다. 따, 다. 사냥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 왜, 왜 이렇게 좋냐 얘들아 마그마. 마그마 사냥은 top tier 아닌가? 어 진짜! 어 진짜 이거 사냥 top tier 같은데 여러분들? 만약에 마그마가 진짜 리메이크 한번 받아가지고 마그마 평타가 나온다? 이거는 끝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딴 것보다 스킬 쿨 타임이 빨라요 여러분들. 피비분 쓰레기라고요? 각성하면 좋지 않나? 노각도 근데 스킬을 봐야 돼 얘들아. 쓰레기인지 아닌지는 이 도트들이 있어가지고 어 스킬 벌써 다 풀렸어요. 예, 마스네 딱 삼백까지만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킬들이 굉장히 근접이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유성 보여주세요. 아, 마그마 유성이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간다! 마그마! 오, 깐지나는 거 봐라 이거. 유성! <laughs> 어, 괜찮은데 얘들아? 이 정도면 노각도 어느 정도 합격 아닌가 얘들아? 몇 분 걸릴 것 같냐고요? 십오 분이면 찍을 듯 얘들아? 이거 mastery 찍는 거는 나쁘지 않아. 그냥 일단 스킬 자체가 전체적으로 괜찮아가지고. 어? 야야, F도 기술이네. 이거 공격 기술이네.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봐봐요. F를 이렇게. 어... <laughs> 잠깐. 아, 이게 몬스터한테 맞긴 하는데 나쁘지 않을지도? F 꾹 누르면서 다니면 날먹이라고? 근데 몬스터한테 맞아. F를 눌러도 좀 많이 아파요 여러분들. 노각 쓸 생각은 하지 말라고요. <laughs> 왜, 왜요? 노각 좋을 수도 있지. 자, 마스 이백십칠. 어, 일단은 빨리 마스 삼백 찍고 그 다음에 각성을 하러 가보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불피에서 핵들이 선택한 열매거든요. 핵들은 부처 안 먹어. 부처 안 먹고 오히려 마그마를 먹는단 말이지. 그만큼 이제 사냥이 좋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끝났지 얘들아. 이 정도면은 일 tier까지는 아니어도 한 이 tier 정도? 형도 핵 써서 마그마를 <laughs> 선택한 거야. 어, 형 실력이 어, 핵급이긴 해. 핵들 대부분 Z 노각이라고? 그니까 이게 핵들이 이 열매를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이백칠십구 얼마 안 남았다. 요거 잡으면 이팔오. 이 노각으로도 여러분들 피비입 되지 않을까요? 진짜? 노각도 피비입 될 것 같은데. 자, mastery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칠. 여기만 잡으면은 삼백 딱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아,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mastery 일단은 삼백 찍었고 가자 얘들아. 이거 데미지 살짝 한번 체크부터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어, 각성을 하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데미지를 뻥튀기 시키기 위한 카타코리 스카프를 딱 껴주고 Z 삼천사백 나쁘지 않은데? X 삼천칠백, C 아, 어, 잠깐만. C 다시 써야겠다 얘들아. C 도트딜까지 사천사백. V가 데미지가 진짜 세 보이던데 노각도. V 데미지가 우와, 뭔, 뭔 딜이 이렇게. 어 얘들아 이거 형 이제 각성하면 딜이 거의 두 배 된다고 생각하면 돼. 아, 이게 각성하면 딜이 두 배가 된다고? 이, 이게? 지금 이것도 충분히 센데 얘들아? 이게 두 배가 돼? 이거 너무 센데? 노각은 활용법이 없을까 얘들아? 노각도 뭔가 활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일단은 한번 해볼까 얘들아? 아무나 한번 맞아보실래요? 제 노각의 콤보를 너한테 써달라고? 알겠어 알겠어. 자, 가튜몬 C 쓰 C 쓰고 잡고 오케이! 각성하러 가죠. <laughs> 자, 일단 일단 첫 번째 각성하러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마그가 사냥 일 tier래. 마그마가 사냥 일 tier라고? 내 생각엔 일 tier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일 tier까지는 아니고 한 이 tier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마그마 raid. 야, 왜 이렇게 시꺼멓게 생겼냐? 야, 안 보이는데 얘들아? 너무 어두운데? 나만 그래요? 야, 원래 마그마 raid 이렇게 어둡나? 이게 딜이 좋아가지고 raid는 뚝딱뚝딱 깨지 않을까? 마각 F 몹 쓰고 쓰면 렙업 날먹이야. 안돼. 마각 F가 이게 몬스터한테 맞아요 여러분들. 몬스터한테 맞아가지고 날먹까지는 아닙니다. 맞으면은 너무 아프거든요. 바로 죽는 겁니다. 비비기가 안돼. 빤치? 마각은 날먹, 마각이 날먹이라고요? 어, 나 그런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아니 마각은 날먹이 맞지? 생각해보니까 날먹입니다. 왜냐면은 핵들이 쓰니까 날먹이지. <laughs> 잠깐만, 이게 X가 공중으로 띄우는 거니까 노각도 충분히 피브이피가 될 것 같은데. X로 띄우고 안 될라나? 중력검이랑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공중으로 띄우는데 stun은 없다고? stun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stun에 의존하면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마그는 stun에 의존해야만 하는데, 에헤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마그마 각성 딱 한 다음에 마그마 사용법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일 급 기밀인데 이거 알려드릴게요. 좀만 기다려봐요. 금방 각성하니까. <laughs> 오늘 현상 기부의 날이라고? 아니고요.
야, 게다가 얘들아 내 떡창 봐봐 이거. 응? 불타는 떡창 에다가 마각. 그럼 뭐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야, 여기가 마그마 레이드 마지막 장소야? 어, 마그마 레이드가 이렇게 생겼구나. 왜 옛날에 했던 기억이 없지 얘들아? 오늘 현상 이백만까지 떡락한다고? <laughs> 오케이, 자 일단은 보스 잡아주고. 어, 야 방금 마그마 주먹 봤지? 저게 옛날 마그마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노각 마그마도 리메가 된 거네. 자 일단은 첫 번째 각성 Z. 이게 마그마지. 와, Z 쌈뽕한 거봐. 마그마는 V가 간지라고? 오케이 확인. 아, 이거 캐릭터 크기 좀 키워야 되나 얘들아? 캐릭터 크기가 작아가지고 물에 빠지거든? <laughs> 뭘 그저 핵쟁이야. <laughs> 야, Z 이거 이거 살짝만 그냥 스쳐도 그냥 데미지 그냥 쌈뽕한데 얘들아? 이래서 사람들이 마각마각 하는구나. 와, 데미지 봐. 야, 진짜 야무지다. 대충 맞춰도 데미지가 천오백이야. 게다가 <laughs> 이게 주먹을 워낙 많이 날려가지고 이 정도면 구미보다 데미지 좋은데, 그렇다는 거는 구미호보다 마그마가 좋다는 얘긴가 얘들아? 이게 맞다. 우와, 야, 잠깐만, 뭐야 데미지 이거 뭐냐 얘들아? 야, 방금 그냥 대충 했는데 칠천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오키즈가 진 이유가 있었노? <laughs> 마그마 Z에 약간 스턴 있다고요? 그러면은 좀 Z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어, 콤보를 넣어야겠구만. 야, 저 스킬은 뭐야? 저게 리메전 마그마 스킬인가? 오오오오, 봤지 봤지? 이거 진짜 잘 때리면은 데미지 일만도 뜰 것 같은데? Z에? 해왕한테 만 오천 딜 들어간다고요? 아, 이거 해왕 한번 잡아봐 얘들아? 그냥 사이보그까지 그냥 각성을 해버려 그냥? 그것도 나쁘지 않을 듯. 야, 이거 마그마 이거 사실 일 티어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닐까 얘들아? 오케이, 자 레이드 일단은 클리어 했고요. 그 다음은 F지 얘들아. 마그마 F 기술의 장점이 있습니다. 해왕 낚시 가능. <laughs> 사람들이 이제 해왕에 민감하거든요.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해왕에 민감한데 이제 이게 F를 쓰면은 소리 잘 들어봐요. 해왕 소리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해왕 낚시 가능. 자, 다음 레이드 갑시다. 동양 불피 시작할 때 무슨 열매 써야지 좋은지 추천 좀 해줘. 그 하고 싶은 열매 하면 됩니다. 불피는 그 맛이에요. 자기 하고 싶은 열매 들면서 애정을 가지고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옛날 동희 같았으면 어 그냥 현질하세요 이랬겠지만 이제는 조금 마인드가 바뀌었어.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F도 데미지가 있나 얘들아? F 데미지 없나? 아, 박치기에 데미지가 있네. 박치기 데미지가 센가? 박치기! 아유, 잘 안 맞네. 마인드가 바뀌었다고 흑우짓 하는 건 바뀌지 않는다. <laughs> 야, 마그마 이동기가 너무 화려해요 여러분들. 이거 사자 모양인가? 호랑이 모양인가 그럴걸? 뱀인가? 앞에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뭔지는 모르겠다. 오, F 데미지 삼천? 아니, 형이 하라는 거 하면 안 돼. 나 저번에 맘모스 피해자야. <laughs> 맘모스 좋아요. 제가 못 쓰는 거지. 여러분들 맘모스 진짜 좋습니다. 맘모스 꼭 사용하세요 진짜로. 맘모스 이미 버렸다고? 아, 그걸 왜 버려요? 맘모스 슈퍼 사기인데. 에헤이 정말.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X 기술 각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어우, X가 화산 공격인데 요게 또 진짜 쌈뽕하거든요 여러분들. 오, 오! 아, 이게 그거구나. 잡는 거. 오케이, 확인. 야, 형이 형이 이거 살게 얘들아. 아, 형도 이렇게 가끔 한 번쯤은 어, 살 때도 있어야지 얘들아. 이번에는 제가 칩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그마 그거 이동기 쓰고 있는 거 떡창으로 끌어도 안, 안 끊긴다고? F 말하는 거야 X 말하는 거야? 아, 이게 X가 쓰면은 떡창으로도 안 끌린다고? 데미지는 센가 얘들아? 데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저거 데미지 약하다고요? 그래요? 그냥 콤보용인가? 가튜먼 C 쓰고 X 잡아지나? 통영 무제 사시죠 그냥. 아이, 무제는 조금만 더 고민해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각성 다 하면 무제 지를 것 뻔한데 그냥 사도. <laughs> 혹시 모르는 거라니까 얘들아. 벌써부터 무제를 막 그 마음에 염두에 두고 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형, 마각 이동기는 대부분 꾹 안 누르고 한 번 눌러서 공격기 혹은 돌진기로 씀. 이거? F를? F가 돌진기로 하기에는 뭐 그렇게 막 돌진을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응, 너무 짧아. 생각보다 쓸 때 많다고요? 쿨이 짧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그냥 대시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대시 두 번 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 마그 무시냐고요? <laughs> 아니 아니 무시가 아니고요. 이게 이게 대시가 짧은데 이거 이게 의미가 없다 이 얘기죠. 뭘 마그 무시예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C기술 사천 fragment. C가 뭐지? 아, 아니 C는 그 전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뭔 차이야 얘들아? 이거 맞으면 끌려간다고? 아 그래? 사람이 이 마그마를 따라서 끌려가는 거야? 오, 이거는 몰랐다. 야, 마그마도 알면 알수록 열매가 등 굉장히 어려운 열매네 이게. 핵들이 선택하는 이유가 있네. 어려우니까 핵을 쓰는 거구만. 역시 핵도 똑똑하네. <laughs>